앱과 웹을 쓰면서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궁금했던 적 있으신가요? 미래는 인공지능 시대입니다. AI 개발자가 되고 싶으신 분을 위한 개발 전문가 양성 과정. 생성형 AI 기반 Spring Boot와 AI 융합 백엔드 개발자 과정입니다. 교육비 전액 무료. 식대 교통비 수당 지원. 월 최대 팔십일만 육천 원. 천만 원 넘는 교육비 백 퍼센트 정부 지원. 수료 후 취업 연계까지 보장됩니다. 교육과정 중 실제 개발 업체 실무자가 멘토로 참여. 현장 과제를 프로젝트로 실습. 완성한 포트폴리오로 참여기업과 협력 IT 개발 업체 취업 연계 가능. 비전공자도 가능. 에이아이와 백엔드 기술을 동시에 배우며 실무 경험과 포트폴리오 확보. 미래형 개발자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 공오삼 사이사 공공칠칠 미래경영교육원. 공오삼 사이사 공공칠칠 미래경영교육원.